어떤 사람이 온유해지려고 모든 사람을 떠나 산속 깊이 들어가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들이 날 화나게 했던 거야. 그는 그렇게 믿었죠. 그러던 어느 날 물 길러 간 계곡에서 항아리를 떨어뜨려 물을 쏟아버렸습니다. 다시 길어오는 길 또 엎질렀습니다. 그 순간 그는 버럭 화를 내며 항아리를 내던져 깨뜨렸습니다. 그리고 깨진 조각을 보며 속으로 중얼거렸죠. 나는 지금 혼잔데도 화를 내고 있구나. 문제는 사람들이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있었구나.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창조물입니다. 옛것들은 지나갔습니다. 보십시오. 새 것이 되었습니다. 환경이 바뀐다고 사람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. 예수님 안에서만 진짜 변화가 시작됩니다. 내 안에서 변화되길 원한다면 아멘으로 댓글 남겨주세요. 이 이야기 함께 나누고 싶은 사람에게 공유해주세요.